식당에서 내어주는 물수건과 물티슈 일부 제품에서 기준치를 초과한 세균이 검출됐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유통 중인 위생용품 칠백십칠 건을 수거해 기준 규격 적합 여부를 검사한 결과 위생물수건 세 건과 식품접객업소용 물티슈 한 건에서 세균수 등이 초과 검출됐다고 오일 밝혔다. 구체적으로 위생물수건은 형광증백제 두 건, 세균수 한 건이 있었고 식품접객업소용 물티슈에선 세균수 한 건이 확인됐다. 적발 제품은 모두 회수 폐기 조치했다. 또한 식약처는 지난 오월 이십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열일곱 개 시도와 함께 위생용품 제조업체와 위생물수건 처리업체 오백십팔 곳을 집중 점검한 결과 위생용품 관리법을 위반한 여덟 곳을 적발했다. 적발된 주요 위반 사항은 자가품질 검사 미실시, 영업시설 전부 철거, 위생교육 미이수 등이다. 적발된 업체에 대해서는 관할 지자체가 행정처분 등을 한 후 육 개월 이내에 다시 점검해 개선 여부를 확인할 예정이다.